음, 그거 있잖아. <laughs> 업적.
아, 없죠.
<laughs>
저는 고의가 아닙니다. 항상.
거의 한 시간 남았거든요, 딱.
저는 항상 고의가 아닙니다.
그냥
보이게 아니, 보이가 아닌 게 더 나빠.
꼴찌 벌금으로 합시다.
아니 캐릭터 원래 느리면?
그럼 뭐 캐릭터 어떻게?
뭐
존나 빠른데? 이동기 쓰니까? 블래스트가 개 느려.
뭔가 피를 엄청 열심히 쓰면서 오는데 뭔지 안 나오는데?
<laughs> 그 그래서 최악의 수단 그 차선책을 마련해 놓긴 했는데 그건 이따가 말할게요.
대충 감이 오는데?
어허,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닌가? 아하, 그렇군.
어, 내가 떨어졌다.
어허, 일부러다 일부러.
어허. <laughs> <laughs>
무슨 소리야.
어, 그럼 같이 하죠.
제대로 왔구만. <laughs> 뻥이지. <laughs>
어, 잠깐만. 바이.
저기도 뻥이네.
아, 저 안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저기도 뻥이네.
그럼 지드님이 일, 이 칠 수 있는 거예요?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세 번째만.
아, 씨대.
어?
음...
이 소리는 진짜로 떨어진 소린가요?
아니, 안 떨어졌어.
아니야, 아무도 안 죽었어.
빨리 들어와요.
왜 왜 왜 빨리 가자.
어? 진짜 떨어졌나 본데? 아니 떨어진 게 아니라 잘못 갔나 본데?
잘못 갔네.
<laughs>
두 번 잘못 갔어, 두 번.
음. 아 그럼 존블님 그 카운터 때 세 번째 것만 쳐주세요.
나 카운터도 바꿨어. 나 광시.
세 번째 거요?
음.
그 위치가 어디죠? <laughs>
그거 랜덤이야 랜덤.
랜덤이야, 랜덤.
아, 네네. 카운터는 안 쳐봐 가지고.
어, 안 쳐봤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하는 게 낫나?
내가 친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실리님이 한대요.
시작.
우리는
위 위도 한 명 가야 되고 아래도 한 명 가야 돼.
네, 제가 요쪽은 제가 하는데.
우리가 아래 아니야?
응?
우리가 아래 아니야?
내가 아래.
어, 그러니까.
음.
음.
제가 위에 제가 위에는 세 번째 할 테니까.
음.
나 우리 파 퍼스님 있어서 회복 안 들었어. 암수.
음, 저도 여기는 항상 암수 들어서.
어, 이게 맞네?
존블린 빨리 먹고 다 먹으시면 콜.
에이.
터질 때 됐어.
터져요, 터져요.
이렇게.
아, 나 빠질래.
삼, 구,
카운터.
일 한번 깔아놓을게요.
저 다녀왔습니다.
어디가.
한결이 끝났네. 아이씨, 투였는데.
터져요. 넘어져요.
천원.
두 번 남았어요, 두 번. 다음 마지막.
터져, 터져, 터져. 한 줄, 한 줄 더 빼고.
컷. 그러네.
됐다, 됐다.
안 빠지네.
컷, 컷, 컷.
했어요, 컷. 만성하세요.
어, 나 한 개 더 먹어줬어.
또 넘어진다.
천 원. 바로 가면 될까?
십자.
꼭지.
십자.
곱하기 삼 꼭지점에. 바로부터. 다음 세로. 별. 밑에 두 개 남았어요. 동그라미.
새로. 와, 환각이 안 꺼졌다고?
응.
여기부터.
왼쪽만
저 사원만 먼저 박을게요, 퍼슨.
네.
나 왼쪽인지 오른쪽인지만. 터트.
딱 가운데.
컷.
여기도 컷.
위에 하나 쳐주세요.
네.
이쪽. 음, 그거 쳐줘야 돼. 제가 드리블?
거의 드리블 정해.
음, 내가 드리블, 내가 드리블.
네.
끝없는 몽환, 몽환을 비틀어 아브렐슈드를 깨부술 기회를 만들어주마.
무력화 준비 여기.
여기도 곧 무력.
뭐야, 이거 분배 강화인 줄 알았더니 무력 고설동자였네.
여기 많아.
하나 안 먹어졌네.
네.
음.
저 하나 남았어요. 입구로 가서 심포 한번 쓰고. 저 열두 개 끝. 용맹 올릴게요.
먹고 입구 쪽으로.
네, 저 됐고. 나갈 준비.
밖에 유리창?
우리 나왔어.
나가요. 왜요?
보아라, 몽환의 권능을.
일, 육, 엑스 육이네.
예, 엑스에이유. 이거 못 썼다.
<clears throat> 나도 복심.
바로
저 암수 다 썼어요. 야.
터져요.
건별 끝.
어, 안 된다.
카운터. 까비.
빨리 쳐.
아.
터질 때 슬슬 됐어?
터지는 거 조심.
밑에 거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들어온다.
빠져, 빠져, 빠져.
안전하게 합시다. 빨간색 열로.
빨강, 빨강, 빨강.
빨강 핑.
방금도 풀어주고 저 숙인이 풀어줘야 돼. 위쪽, 위쪽.
응. 너 살겠지?
안 풀린 건가 아직?
아, 풀렸다. 두 번 정도 남았어요.
두 번 남았음. 여기 구슬 나와요, 조심. 구슬 터짐. 터짐, 터짐, 터짐.
어이씨. 피할 데도 없게 만들어, 이거.
보관 빨리 하고 화장실 가야겠다.
음. 그 대사하실 때 갔다 오세요. 위에 터져요. 다음 마지막.
어, 잠깐만.
마지막, 마지막.
컷. 제 컷.
내 짝꿍은 만들어져 있어. 존불님이 내 짝꿍이거든.
머리 위 확인하세요. 흰색 없어졌고 넘어져요. 들어가는 거 초록색.
어, 나 여기 생겼다. 혼자 들어가도 되나?
아니면 데미지만 들어와요.
근데 이거?
그냥 데미지만.
나 그냥 그냥
안 되면
안 죽.
밀어줘.
음, 고쳐졌어.
바닥 확인까지.
꼭지.
네.
운석 네 번.
형님, 내가 위에다 시계로 돌게요.
네.
어.
곱삼이야?
음.
곱삼, 곱삼.
꼭지야, 꼭지.
안 보여.
네.
이거 끝나고 힐 돌려줄게.
<clears throat> 가로 먼저.
용에 올리고.
육각. 다음 세로. 사각형. 나머지 오른쪽에 있어요. 원. 네, 나머지 여기. 나네.
아, 오케이, 좋아요.
Good.
굿.
나이스, 나이스. 아, 정말 잘하네.
그러네.
오했다.
<laughs>
뭐 했긴 실수를 안 했지.
짠띠 가나?
네. 아니 육관 깬 줄 알겠어.
네, 그러려고요.
아, 정말 많이 안 왔었잖아. 실수 안 하면 빡숙이지.
그치. 아이, 딜 재밌게 했네.
어우, 샨 샨디 좋네.
<laughs>
세 사이클 돌렸어.
음. 썽님 지금 화장실 갔다 오죠?
공만 때리고 가라고.
<laughs> 음.
아, 감.
저도 화장실.
다녀오세요. <clears throat>